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로마서 십육 장부터 이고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까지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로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열매니라. 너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이고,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나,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 인, 안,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아리스도불로의 권한 속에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 그리스도와 아순 그리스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 바드로바와 허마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고, 빌롤로고와 율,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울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에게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편지를 기록하는 나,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아보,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구하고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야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 나의 복음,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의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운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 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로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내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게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니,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를 바울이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 너희가 세례를 받았으나, 받았느냐? 나는 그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받은 자들에게, 자들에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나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아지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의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하심이라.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로마서 십육 장부터 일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읽으면서 깨달은, 깨달았던 말씀이 바로 이 부분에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부분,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 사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서, 위하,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부분인데요.
쉬운 성경엔 어떻게 나와 있냐면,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여러분께 내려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부분이 제 마음에 와닿았냐면, 여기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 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부분이 제가 여기 특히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열두 제자라고 해서 하나님의 열두 제자처럼 열두 명을 뽑아서 각 학년별로 열두 명을 뽑아서 우리 교회 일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어, 그리고 연극 같은 것도 성경학교 때 했었어요. 그랬어가지고, 어, 그때 감사일기를 썼었거든요. 감사일기를 썼었는데 그때 감사일기를 썼던 게 생각이 나요. 제가 어제 오늘부터 줄을 친다고 한 걸 까먹어서. 그래서 앞으로도 항상 하나님께 제가 이 코로나도 여러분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뭘 못해 못해 코로나 때문에라고 생각해서 코로나가 안 좋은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저희가 코로나 덕분에라고 생각해보면 또 좋은 것도 많아요. 한번 예, 생각해보세요. 꼭 코로나 때문이 아니어도 항상 모든 일에도 저는 오늘부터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기로 결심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감사한 점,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감사한 점 다섯 가지 말해보세요. 시작!
살며 사고 싶은 인형 갖게 되고 만화 속 주인공 되어
예, 감사한 게 어떻게 좀 많이 있었나요? 많이 없었더라도 좀 더 곰곰이 잘 생각해보면 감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제가 되기로 마음먹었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자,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우선은 제가 기도를 먼저 할게요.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을 읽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또 많은 것 깨달았는데 하나님, 그 중에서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일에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지금 코로나인, 코로나일 때 코로나 때문에 무엇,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 코로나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하며 코로나로부터 감사하지 않은 것, 짜증나는 것들, 짜증나는 일들을 찾아내지만 하나님, 저희가 지금부터 그러지 않고 하나님, 코로나 덕분에라고 생각하며 코로나로 인해서 감사한 것들, 그리고 꼭 코로나가 아니어도 일어나는 모든 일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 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